부모님이 이혼하신 후 아버지와 함께 살고 있는데 혹시 우리 가정이 한부모 가정에 해당할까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런 상황에서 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해하시는데 2025년 기준으로 2인 가구라면 월소득이 247만 원 이하일 때 한부모 가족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월급만 보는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 안녕하세요. 소소하지만 담백한 복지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소담이입니다. 오늘은 한부모 가족 지원 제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혼자서 아이를 키우고 계신 분들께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들을 정리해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먼저 한부모 가족이 뭔지부터 정확히 알아볼게요. 한부모 가족은 배우자와 사별하거나 이혼한 경우, 배우자로부터 버림받은 경우, 그리고 미혼모나 미혼부인 경우가 해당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혼자 아이를 키운다고 해서 무조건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 두 가지 중요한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소득 조건인데요. 가구의 소득 인정액이 기준 중위소득의 63% 이하여야 해요. 2025년 기준으로 보면 2인 가구의 경우 월 247만 7,575원 이하, 3인 가구는 316만 5,972원 이하, 4인 가구는 384만 1,597원 이하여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소득 인정액이 단순히 월급만 의미하는 건 아니에요. 월소득에 재산을 소득으로 환산한 금액을 더한 것인데 근로소득이나 사업소득의 경우 30% 기본 공제가 적용됩니다. 쉽게 말해서 월급이 300만 원이라면 30%인 90만 원을 공제해서 210만 원으로 계산한다는 뜻이죠. 여기에 주택, 토지, 예적금, 자동차 등의 재산을 소득으로 환산한 금액을 더해서 최종 소득 인정액이 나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소담 씨가 월급 250만 원을 받는다면 30% 공제 후 175만 원이 되고 여기에 전세보증금 1억 원짜리 아파트의 소득 환산액을 더해서 최종적으로 계산합니다. 이 금액이 2인 가구 기준인 247만 원보다 낮다면 한부모 가족 지원을 받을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연령 조건입니다. 자녀가 만 18세 미만이어야 하는데 만약 고등학교에 재학 중이라면 고3 재학 12월까지, 대학교 등에 취학한 경우에는 만 22세 미만까지 인정됩니다. 특히 대학생 자녀가 있는 경우에는 휴학 중이거나 군복무 중이어도 22세까지는 지원 대상에 포함돼요. 군복무를 하고 복학한 경우에는 군복무 기간만큼 연장해서 최대 25세 생일 전 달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한부모 가족으로 선정되면 어떤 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알아볼게요. 가장 기본적인 아동양육비는 18세 미만 자녀 1명당 월 23만 원이 지급됩니다. 고등학교 재학 중인 경우에는 22세 미만까지 받을 수 있어요. 추가 아동양육비도 있는데요. 조손가족이나 35세 이상 미혼 한부모 가족의 5세 이하 아동에게는 월 5만 원이 추가로 지급됩니다.
25세 이상 34세 이하 청년 한부모 가족의 경우는 더 많은 지원을 받을 수 있어요. 5세 이하 아동에게는 월 10만 원, 6세 이상 18세 미만 아동에게는 월 5만 원이 추가로 지급됩니다. 아동교육 지원비로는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자녀 한 명당 연 9만 3천 원의 학용품비가 지급되고 한부모 가족복지시설에 입소한 가구에는 생활보조금으로 월 5만 원이 추가로 지원돼요. 청소년 한부모 가족의 경우는 지원 기준과 내용이 다릅니다. 부 또는 모의 나이가 24세 이하인 경우에는 복지급여 기준이 기준 중위소득 65% 이하로 되어 있어요. 2인 가구 기준으로 월 255만 원 정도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한부모 가족증명서 발급 기준은 72% 이하로 더 완화되어 있고요. 청소년 한부모 아동양육비는 일반 한부모 가족보다 훨씬 많이 받을 수 있어요. 0세에서 1세 영아는 한 명당 월 40만 원, 2세 이상 자녀는 한 명당 월 37만 원을 받습니다. 또한 검정고시 학습 지원으로 가구당 연 154만 원 이내, 자립촉진 수당으로 학업이나 취업활동을 하는 경우 가구당 월 10만 원을 추가로 지원받을 수 있어요. 조손가족의 경우에는 특별한 기준이 적용됩니다. 조부 또는 조모가 손자녀를 양육하는 경우인데 먼저 아동의 부모 소득이 기준 중위소득 63% 이하여야 하고 동시에 조부 또는 조모의 소득도 같은 기준을 충족해야 해요. 다만 조손가족의 경우 일반 재산 중에서 토지와 실제 거주하는 주택은 재산 계산에서 제외됩니다. 김소담 씨는 20세 대학생 딸과 함께 살고 있는데 딸이 현재 휴학 중이에요. 이런 경우에도 딸이 22세까지는 지원 대상에 포함되기 때문에 한부모 가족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예로 박소담 씨는 23세 청소년 한부모인데 2세 아들을 키우고 있어요. 이 경우에는 청소년 한부모 기준이 적용되어서 아동양육비로 월 37만 원을 받을 수 있고 자립촉진수당으로 월 10만 원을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만약 연령을 초과한 자녀가 함께 살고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 25세 직장인 아들과 17세 고등학생 딸이 함께 있는 경우에는 17세 딸만 지원 대상이 되지만 25세 아들의 소득도 가구 소득에 포함되어 계산됩니다. 다만 그 아들이 취업해서 일정 소득이 있다면 자립지원 별도 가구 특례를 통해 더 유리하게 지원받을 수도 있어요. 신청은 주민센터 복지 담당 직원분께 가시면 됩니다. 심사 과정에서는 소득과 재산조사, 가구원 확인 등이 이루어지고 보통 1달에서 1달 반 정도 시간이 걸려요. 한부모 가족으로 선정되면 한부모 가족 증명서도 발급받아 다양한 복지 혜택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요. 소득이 변동되면 지원 자격도 달라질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승진이나 이직으로 소득이 늘어나면 기준을 초과할 수 있고 반대로 실직하게 되면 새롭게 지원 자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또한 자녀가 취업하거나 결혼하는 경우에도 가구 상황이 변하니까 반드시 신고해야 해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다른 복지 혜택과 중복해서 받을 수 있는지인데요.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계층과 중복 지원이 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세부적인 조건은 각 제도마다 다르니까 담당자와 상담해 보시는 게 좋아요. 실제로 제가 상담받은 분들을 보면 소득 기준만 보고 포기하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하지만 근로소득의 30% 공제가 적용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기준을 충족할 가능성이 높아요. 월급 350만 원을 받는 분이라도 30% 공제 후에는 245만 원이 되니까 2인 가구 기준인 247만 원에 근접하거든요. 재산이 많지 않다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으니까 일단 상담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또 한 가지 알려드리고 싶은 건 한부모 가족 지원을 받게 되면 다양한 부가 혜택들도 있어요. 전기요금 할인, 도시가스료 감면, 지역별 추가 지원 등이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도 함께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리하면 한부모 가족 지원은 단순히 혼자 아이를 키우는 상황만으로는 안 되고 소득 인정액과 연령 조건을 모두 충족해야 해요. 2025년 기준으로 2인 가구는 월 247만 원, 3인 가구는 월 316만 원 정도가 기준이고 근로소득에는 30% 공제가 적용됩니다. 자녀가 18세 미만이거나 취학 중인 경우 22세 미만까지 가능하고 아동양육비로는 월 23만 원을 받을 수 있어요. 개인의 상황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 있으니까 혹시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이나 이미 지원을 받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댓글로 경험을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한부모 가정을 꾸려가는 게 쉽지 않지만 이런 지원 제도들을 잘 활용하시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주변에 필요한 분들께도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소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